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오일입니다. 에, 북한의 그 군, 군심이라고 그러죠. 인민군. <clears throat> 군부의 어떤 동태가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침 팔월 이십오일은 북한에서는 선군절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선군절. 그게 뭔가 알아봤더니 선군절이 천구백육십 년, 천구백육십 년에 김정일이, 그러니까 김정일이 열여덟 살의 나이로 백일 호 탱크 사단을 갖다가 현지 시찰한 날이 천구백육십 년 팔월 이십오일이랍니다. 백일 호 탱크 사단은 그 유명한 류경수 탱크 사단으로 바로 뭐냐니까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팔일 새벽에 서울의 제일 착으로 서울에, 서울에 도착한 탱크부대, 류경수, 어, 탱크부대라고 하죠. 어, 탱크 사단. 예, 북한에서는 최정예 부대입니다. 근데 그것을 갖다가 김정일이 열여덟 살 나이, 열여덟 살 되던 해인 천구백육십 년 팔월 이십오일 선군절, 에, <clears throat> 이십오일 그날, 어, 백일 호, 백일 호 탱크 사단을 갖다, 백오 탱크 사단을 갖다가 현자, 현지 지도했고, 그날부터 해서 온, 올해가 바로 선군절 육십 주년이 되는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군절 육십 주년을 갖다가 즈음하여 노동신문, 어, 북한 노동당 기관지죠. 노동신문 같은 경우는 북한 이천오백만 전 주민이 보는 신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겁니다. 어, 선군절을 맞아 군의 충성을 요구하면서 군은 백두혈통만 따라야 한다 라고 하면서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쿠데타도 용납하지 않겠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갑자기 불조심을 강조하면 그건 불이 많이 나기 때문에 불조심을 강조하는 겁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보면 선군절 육십 주년을 맞아서 군은 백두혈통만을 따라야 한다. 군은 당이 가리키는 방향으로만 총구를 겨누어야 한다. 뭐냐니까 어차피 보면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 북한도 마찬가지고 보면 군, 군은 그 국가의 군이 아니라 당의 군입니다. 당의 군이고 어떤 일인의 군이죠. 그래서 이 보면은 좀 성격이 대한민국 군하고 좀 성격이 다른데, 어쨌든 노동당 그 기관지 노동신문이 오늘자 팔월 이십오일자 일면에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혁명적 당군 건설 업적은 주체혁명의 승리적 전진을 담보하는 만년제보이다 라는 논설을 장황하게 실었다는 거예요. 최근에 안 그래도 며칠 전에 박지원 국가원, 국가정보원장이 국정원 첫, 첫 작품으로 그야말로 빵 만루 홈런이라고 때렸는데 알고 봤더니 저 파울볼 난 거 있지 않습니까? 김여정 위임 통치. 근데 어쨌든 황태순 티비에서는 줄기차게 얘기해 왔던 것이 이미 지난 사월 십오일 김정은이 자기 할아버지인 김일성 생일인 태양절 참배를 갖다가 이상하게 빠짐으로써 그 다음에 유고설, 사망설, 무슨 설, 실각설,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가운데 그 다음에 한 두어 달 전에는 김여정이 갑자기 당과 위원장의 위임을 받아서 총참모부에 대남 대적 사업의, 대남 대적 사업의 구체적 전략을 갖다가 마련하도록 지시, 명령을 하달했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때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그겁니다. 북한에서는 김여정이나 김정은이나 어떻게 보면은 강력한 지지 세력들이 버텨주기 때문에 버티는 겁니다. 자기 할아버지인 김일성이나 아버지인 김정일하고는 경우가 좀 다르죠. 어쨌든 지금 보면 북한에서는 지난해, 지난해까지, 지난해 저 하노이 회담 때까지 어쨌든 그 온건파, 협상파, 대화파 사람들이 김정은의 귀를 잡고, 아, 위원장 동지, 이거 우리가 핵을 갖고 으름장을 놓으면서 미국하고 딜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노이 노딜 사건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때부터 김정은의 어떻게 보면 권위는 상당히 실추되어 있고, 그런 가운데 지난 연말, 이천십구 년 연말에 삼 박 사일간에 걸친 노동당 중앙위원회에서 김정은의 유고시에는 김여정이 그 권한을 대행한다는 것을 갖다가 결정했다라고 일본의 주요 매체들이 보도한 바가 있죠. 그런, 그런 흐름 속에서 지금 <clears throat> 올 연초부터 코로나 때문에 중국과 북한 간의 이제 국경이 봉쇄되고 북한의 경제는 그야말로 지금 말이 아닙니다. 심지어는, 어, 일부 외신을 통해서 들어오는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북한의 군인들에게 몇 달치 월급도 제대로 지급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배급제로 운영되고 있는 평양시 같은 경우도 제대로 물자가 공급 안 되고, 얼마 전에 기억하시겠습니다마는 또 대수해가 나고 대홍수가 나면서 그 다음에 긴급히 김정은이 어떻게 보면 당에서 관리하고 있는 창고를 열어서 긴급히 쌀을 갖다가 황해남도 황해북도에 긴급히 보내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어떻게 보면 경제, 민심 모든 것이 뒤죽박죽인 상태에서 당과 군에, 당과 군과 정에 어떻게 보면 강경파와 온건파 간의 끝없는 샅바싸움, 힘겨루기에서 결국 그와 같은 강, 강원파 간의 싸움이 벌어졌을 때 최종적으로 승패를 결정짓는 키, 키는 누가 주고? 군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의 군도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일반 장교나 일반 그 하전사들에게도 제대로 월급을 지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그런 외신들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김정은으로 봐서는 굉장히 위태로운 겁니다. 왜냐하니까 얼마 전에 얼마 한, 한 달도 한, 안 됐습니다. 이제 김정은이 갑자기 유례 없이 그 장군들 모아놓고 백두산 권총이라고 최고체 권총 갖다 모방한 거죠. 그 권총 하나 전달식 하면서 예전 같았으면은 권총을 주는 것이 아니라 김정일 때는 벤츠를 줬습니다. 실제 김일성이나 김정일 같이 그런 절대 독재자도 군의 충성을 끌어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군의 주요한 장성과 지휘관들에게 뇌물을 줍니다. 사실상 선물이란 하사품이란 명목하에 여러 가지 사실상 뇌물을 주고 어떻게 보면 군인들을 그런 식으로 구워 삼습니다. 군을. 그래서 어, 김정일 때 같은 경우는 아무리 어려워도 보면은 뭐 고급 꼬냑이라던가 그다음에 무슨 외제 향수, 그다음에 또 외제 자동차, 특히 벤츠죠. 벤츠 같은 것을 갖다가 주요 지휘관들한테 주면서 그 장군들의 충성을 갖다가 계속 어떻게 보면 끌어냈는데, 최근에 보면 대북 제재로 말미암아 경제가 꽉 막힌 상태에서 그야말로 자금의 흐름도 미국 재무부가 철저히 지켜보고 있는 상태에서 점점점 김정은의 내탕금, 이른바 삼십구 호실 내탕금은 점점 점점 얇아지고 있고, 거기다가 경제는 완전히 위축되어 있고, 여러 등등의 달러가 나올 구멍은 계속 막혀가고 있고 하다 보니까 기껏 권총, 백두산 권총 한 자루씩 주면서 충성을 유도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군에서도 적지 않은 불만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겠죠. 군의 장성들이. 아니, 아, 김정은 위원장 동지는 말이야, 쓸데없이 말이야, 그저 외교부 애들 그 말 듣고 괜히 가서 저 하노이 가서 개망신하고, 어, 그 다음에 그렇다 뭐 문제 되는 것도 하나 풀리는 것도 없고 말이야. 이게 뭐 저, 우리 저, 어, 수령님, 그러니까 김일성이나, 어, 장군님, 그러니까 저 김정일 때 같으면 이러지 않았을 텐데, 라는 불만이 있을 겁니다. 왜냐하니까 김정은의 아버지 김정일은 선군 정치라는 명목하에, 그리고 본인의 직위가 뭐였습니까? 지금 김정은의 직위는 국무위원장입니다. 물론 노동당 총비서 겸 국무위원장입니다. 김정일은 뭐였습니까? 노동당 총비서 겸 국방위원장이었습니다. 선군정치, 즉 군을 갖다가 중심에 놓고 군, 군이, 군으로 하여금 뭔가 사업도, 자기 이른바 외화벌이 사업도 군이, 그러면 떡을 만지다 보면 떡고물이 떨어지니까 장군들도 자기 그 떡고물 떨어지는 맛에 김정일에게 충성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런 것도 막혔죠. 지금 사실 군 내부의 어떤 동태, 동향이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노동신문의 일면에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혁명적 당군 건설 업적은 주체사상의, 주체혁명의 승리적 전진을 담보하는 만년제보이다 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과거 일부 사회주의 국가들이 혁명 무력을 당의 군대로 건설하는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면서 군이 사상적으로 와해되고 결국 혁명에 실패했다. 무슨 말이냐니까 자기 사회주의 국가에서도 군을 제대로 통제 못함으로써 군이 제대로 당에 의해서 장악되지 못함으로써 군이 때로는 불안 요인이 되었고 결과적으로 체제가 붕괴되었다는 것을 갖다가 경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저, 어, 노동신문 논설은 역사적 교훈은 혁명 무력을 당의 위협에 무한히 충실한 군대로 만드는 것이 사회주의의 존망과 관련되는 매우 중대한 문제로 나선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러니까 뭔가 지금 야, 정말 불조심하자, 불조심하자, 불조심 강조하는 그 자체부터 뭔가 불꽃이 여기저기 튀고 있다는 것을 반증하는 겁니다. 즉 예전같이 그러니까 김일성이나 김일성은 뭡니까? 장, 그 김일성 장군들은 그들로 봐서는 뭐 항일, 항일 연군 하면서 거기서 저쪽 주보준 군대에서 또 팔팔 여단에서 소련 군복 입고 같이 싸웠던 전우들이죠. 거기다 천구백오십 년부터 오십삼 년까지 육이오 남침을 갖다 벌려서 전쟁을 치르는 가운데 어쨌든 전쟁의 주, 전쟁, 주요 전쟁은 중국군, 중국 인민지원군이 했지만은 실제 그때 참전했던 그 많은 장교 장군들이 결국 김일성 거의 사망 때까지 군의 모든 직책, 그러니까 그들 날에는 전우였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립을 강하게 군을 장악할 수 있었습니다만은 또 김정일은 그 정도는 안 되니까 선군 정치를 통해서 군에게 끊임없이 당근을 줌으로써 군의 충성을 유도했는데 지금 김정은은 이도저도 아닌 경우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이 제대로 당이 군을 장악하지 못하고 있다는 그런 흔적들을 갖다가 남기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보면 다른 나라 군대처럼, 이건 이제 그저 북한 노동신문에 나온 거예요. 다른 나라 군대처럼 헌법상, 헌법상 무력의 최고 통솔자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 의무감에 의한 복종과는 근본이 다르다. 이게 무슨 말이냐니까, 다, 뭐, 뭐, 예를 들면 대한민국이나 미국, 여기 이제 헌법에 의해서 군 통수권자가 정해져 있지만, 여기 군 통수권자는 바로 우리 혁명에서 영도의 계승성이 확고부동한 것은 총진 무장대우가 백두의 혈통만을 따르기 때문이다. 여기에 핵심이 있는 겁니다. 즉 뭐냐니까, 자, 혹여라도 시스템에 의한 뭐 군통수권자, 내 군령권자, 군통, 우리나라, 우리나라 같으면 군통수권자는 대통령, 군령 군정권의 최고 집행자는 국방부 장관, 군령의 최고 지휘자는 합참의장, 군정의 지휘자는 육군, 해군, 공군 참모총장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이 아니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냐니까 우리 혁명에서 영도의 계승성이 확고부동한 것은 총진 무장대오, 즉 군부가 백두혈통만을 따르기 때문이다 하면서 뭔가 충성을 갖다 강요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신문은 팔월 이십오일 역사의 이날과 더불어 제목의 기사 또 기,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사설도 쓰고 기사도 쓰고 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오직 당이 가는, 당이 가리키는 방향으로만 총구를 내대고 곧바로 나아가는 당군이 바로 장군님, 즉 김정일이 장군님께서 품들여 키우신 우리 혁명 무렵의 참 모습이다. 이와 같이 보면은 지금 갑작스럽게 최근에 저 올해 들어서 이천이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딱 정리해보면 지난해 이월 달에 있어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있었던 하노이 노딜이 김정은으로 봐서는 결정적인 보면 권위가 실추되고 그립이 약해지는 결정적 계기가 되었죠. 기억하시겠습니다만 허이허이 기차 타고 평양에 새벽 세 시, 그것도 비정상입니다. 만약에 들어온다면 스케줄 짜더라도 벌건 백주 대낮에 들어와서 아, 그 인민들로 하여금 박수를 받게 해야지 무슨 뭐 도둑놈 뭐 하듯이 새벽 세 시 십오 분에 들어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들어온 김정은에게 당시 당에서 요구했던 것은 뭐냐니까 김정은으로 하여금 자, 수령의 신격화는 그거는 잘못된 것이다 라는 그런 요지에 초급 선전선동 일꾼들에게 보내는 서한에 사인하게 만든 겁니다. 사인하게 만든 거예요. 그나마 지난해 조금 그래도 김정은이 숨통을 틔웠던 것은 어쨌든 그 하노이 노딜 이후에 우리 계속 우리 저 문재인 정부를 갖다가 한 옥죄고 있었고 그 와중에 결정적 계기라고 생각했던 바로 시진핑이, 시진핑이 유월에, 유월에 가서 평양을 방문하죠. 십사 년 만에. 그리고 그해 유월 달에 판문점에서 뭔가 세계적인 쇼했습니다만 그 아무 의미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드디어 지난해 불만에 쌓일 대로 쌓인 당내 또 군내 강경 세력들이 이제 보면 조금 분위기를 주도해가고 있고 뭐 그런 가운데 지금 엎치락 뒤치락 엎치락 뒤치락 하는 가운데 올 사월 달 묘하게도 보면은 무려 이십 일에 걸친 잠적이 있었고, 그 잠적의 결과 세계적으로 보면 유고설, 뭐 실각설이 나돌았습니다만은 뭐 어쨌든 그거는 어느 정도 무마하는 듯 했지만은 결국 보면 이번에 당의 강경 세력들이 주도함으로써 김정일이 그야말로 품들여 만들어 놓았던 개성공단 내에 남북연락사무소를 갖다가 김여정의 말을 통해서 입을 통해서 공중 분해시켜버리고 맙니다. 결국 이와 같이 한 건 한 건 봤을 때 결국 지금 보면 당내에도 군내에도 북한에서 보면 강경파 온건파가 계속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는데 뭔가 뭔가 보면 쿠데타의 조짐 내지는 뭔가의 변란의 조짐이 있을 듯하니 노동신문이 앞서 예방주사 놓듯이 보면 군은 백두혈통만을 따라야 한다 라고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의 쿠데타 가능성도 싹을 사전에 미연에 잘라버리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은 북한, 북한의 주민들도 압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 야, 이게 뭐냐, 이게 뭔가 지금 이른바 이른바 노동당 청산회에서 내 권력의 신분에서 뭔가 우리가 잘 모르는 뭔가 뭔가 미묘한 움직임이 싹트고 있는 것 아닌가 하면서 목을 움츠리게 되겠죠.